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서 베드로전서 삼 장 그리고 구약성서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먼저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 마음을 품으며 서로 동정하며 서로 사랑하며 자비로우며 겸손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복을 빌어주십시오. 여러분으로 하여금 복을 상속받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려고 하는 사람은 혀를 다스려 악한 말을 하지 못하게 하며 입술을 닫아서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하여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평화를 추구하며 그것을 좇아라. 주님의 눈은 의인들을 굽어보시고 주님의 귀는 그들의 간구를 들으신다. 그러나 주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서는 얼굴을 돌리신다. 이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입니다. 우리가 들은 것을 누가 믿었느냐? 주님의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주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교회, 올해 우리 교회 표어입니다. 표어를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부터 몇 절 본문을 하고 계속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섯 번째 교우 사랑에 대한 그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 신자들이 가져야 할, 갖도록 노력해야 할 하나님의 성품을 쭉 열거하면서 경건한 다음에 신도 간의 우애라고 하는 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필라델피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 혹은 우애라고 하는 뜻을 가진 필리아라고 하는 단어와 형제라고 하는 뜻을 가진 아델포스, 이 두 단어가 합성해서 필라델피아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그럼으로써 형제 사랑 혹은 형제 우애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신도 간의 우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거 역시 틀리지 않고 오히려 깊은 뜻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신약성서의 많은 부분이 서신서거든요. 바울이 개척하고 혹은 전도해서 세운 교회들, 그 교회들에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또 야고보 혹은 베드로, 이런 사도들이 또 교우들에게 쓴 편지, 이런 것들이 신약성서의 뒷부분에 많이 있는데, 그 신약성서의 시작은 대개 형제들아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여기 신약성서에서 말하는 형제들, 그들은 곧 초기 교회 제자들, 교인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일찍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교훈이기도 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을 보게 되면요, 하루는 예수님의 모친과 그 형제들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를 찾아옵니다. 제자가 선생님께 이렇게 말하죠. 선생님, 밖에 어머니하고 또 형제들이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색을 하면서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냐? 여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너희들, 여기 지금 나와 함께 있는 너희들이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혈연을 부정하는 거라고 보다는 새롭게 시작한 제자 공동체, 하나님 나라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당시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 없고 또 종이나 자유인이 따로 없고 남자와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한 가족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혈연이나 신분을 넘어서 모든 신자들이 형제이고 자매인 그런 공동체를 말합니다. 초기 교회는 혈육 사랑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런 신도 간의 사랑을 통해서 유지됐고 또 성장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형제라고 부른 신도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은 당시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방에 흩어져 살던 교우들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나 베드로 사도는 본도와 갈라디아, 갑바도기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사는 나그네인 여러분에게 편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나그네 그리고 행인의 신분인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누구냐? 예루살렘에서 유대인의 대박해가 일어났을 때 그들을 피해서 전국 각지로 흩어졌을 뿐만 아니라 멀리 국경을 넘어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방으로 흩어진 거류민 이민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이중 삼중의 박해와 시련을 견뎠습니다. 그들이 그 어려운 환경에서 견딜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경험이었고, 그리고 특별히 그 사랑을 경험한 교우들 간의 뜨거운 우애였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이민 생활이나 외국 생활을 해보신 경험 가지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이민교회는 우리들의 신앙 유지를 위해서만 아니라 거기에 살아가는 이민자들의 경제생활 그리고 사회생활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수십 년 전에야, 지금이야 뭐 여러분들이 아무 때나 뭐 당장 내일이라도 비행기를 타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수십 년 전에, 아니 그보다 훨씬 전에는 이민 사회 그 자체가 고향보다도 가족보다도 더 가까운, 더 영향이 큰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그들 이민사회에 살아가는 초기 디아스포라, 그들에게 교우들은 아주 가깝고 고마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맙고 또 살가운 공동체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갈등과 고통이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은요, 거기 일곱 교회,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을 쭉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주님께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 교회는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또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는 너희는 이단을 함부로 받아들였다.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음행의 문제가 있다고, 또 사데 교회는 겉은 굉장한데 속은 다 죽어있는 사람들이라고, 라오디게아 교회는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영적으로 아주 빈곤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소아시아 교회보다도 더 오래전에 생긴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을 보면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모습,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모습만 보면 천국이 따로 없는 곳입니다. 날마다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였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들었고 가르쳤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떡을 떼었고 기쁘게 음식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십시일반 어려움에 처한 교우들을 돌보던 아름다운 성스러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이러한 교회 모습에 도전을 받고 이들을 칭찬해서 하루에 그 교회에 새로 들어오는 사람이 삼천 명이 넘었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이상적이고 이렇게 완전한 교회조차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을 보면 벌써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이 생깁니다. 교인들을 속이고 성령을 속이려다가 목숨을 잃게 됩니다. 육 장에 가면 교회에 있는 과부들의 구제를 위해서 이들의 보살피는 일을 두고 유대파 그리스도인과 헬라파 그리스도인 사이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십 장을 가면, 사도행전 십 장을 가면 이방인에게 세례를 줄 것인지, 또 십오 장에 가면 이방인에게도 할례를 강요할 것인지 이런 걸 두고 갈등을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훨씬 더 심각했습니다. 교인들이요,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나는 예수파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그렇게 찢어졌습니다. 또 교인들 사이에 문제가 해결이 안 되어서 세상 법정에 고소하고 고발을 했습니다. 재판을 벌였습니다. 혹시 재판장에, 재판소에 가보신 분이 있습니까? 법원에? 거기 가면요, 형제도 원수로 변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신자들이 품어야 할 하나님의 성품, 그것은 바로 신도 간의 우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 이하를 읽어보면 신도 간의 우애를 강조하면서 어떻게 하면 서로 교우들 사이에 사랑하며 살 수 있을까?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 마음을 품으며 서로 동정하며 서로 사랑하며 자비로우십시오. 여기 사랑과 자비는 같은 뜻을 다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사실 사랑과 자비는 모든 종교가 한결같이 강조하는 영성의 목표입니다. 또 모든 종교가 한결같이 강조하는 신자들, 그것이 어느 종교이든 그 신자들이 갖추어야 할 성품의 필수적인 사랑 그리고 자비입니다.
그런데 사랑과 자비 둘 다 고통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고통당하는 사람에 대한 태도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을 볼 때 그때 생겨나는 동정심, 여기 베드로가 이야기한 이 동정심, 그것을 가리켜서 공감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 동정심과 공감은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게 만들고 자비를 실천하게 만듭니다. 그런데요, 공감이라고 하는, 동정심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오늘 헬라어 성경을 보면 sympathy라고 되어 있습니다. sympathy. 이 말은요, 헬라어로 또 영어로 먼저 compassion이라고 그렇게 표현했는데, 헬라어 sym이라고 하는 말, 영어의 com이라고 하는 말은 함께, 같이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헬라어 파테인은 고통을 받다, 아픔을 느끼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자 보면 공감이란 다른 뜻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고통을 함께 느낀다. 다른 사람이 고통을 받을 때 나도 그 사람처럼 아파한다, 힘들어한다. 그런 뜻이 바로 공감입니다. 굳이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우리 삶 자체가 고통입니다. 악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고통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우리 모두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이 운명 같은 고통과 관련해서 세 가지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통을 유발하는 사람이고요. 다른 하나는 고통의 희생이 되는 사람이고, 다른 하나는 고통을 구경하는 사람입니다. 고통을 유발하는 사람, 우리는 그들을 가리켜서 악마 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유대인 출신이면서 미국에서 정치 철학 교수로 있었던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분이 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읽어보신 분도 더러 계실 텐데요. 이분이 홀로코스트 이후에 이 차 세계대전 나치의 전쟁이 끝난 후에 전범 재판, 예루살렘 그 전범 재판이 열리게 되는데, 그때 전범 재판의 피고로 등장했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루돌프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홀로코스트의 핵심 실무자였던 사람이 아르헨티나에서 잡혀와서 거기 법정에 서게 됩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 파견돼서 기사를 쓰기 위해서 갔는데 아이히만, 이 사람은 타고난 악마일 것이다. 아주 기이한 괴물 같은 사람일 것이다. 그렇게 상상을 했습니다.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가서 여러 날 계속되는 재판에 참여를 해서 보니까 그는 지극히 평범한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게다가 상관의 명령에 아주 충성스러운 충직한 군인이었습니다. 그 아이히만은 재판 내내 자기가 왜 재판을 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억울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세상에 육백만 명 그렇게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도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 그에게 문제가 있었다면 그는 자기 자신이 무엇을 했는지 생각할 힘이 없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도장 찍는 아우슈비츠로, 다카우로 보내는 그 도장 찍는 행위로 인해서 거기에 해당된 사람이 어떤 운명에 처하고 어떤 고통을 당할지 거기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무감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책을 쓴 저자 아렌트의 결론은 이것이었습니다. 아이히만 아니고 우리 모두, 특별히 자기가 무슨 짓을 하며 사는지, 자기가 하는 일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우리 모두 자기가 하는 일로 인해서 고통당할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또 그런 고통을 느낄 감각이 없는 사람들, 그들은 누구나 악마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핵심 단어는, 핵심 개념은 이것이었습니다. 악의 평범성입니다. 두 번째, 고통의 희생을 당하는 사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슴도치 우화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온몸에 가시가 돋친 고슴도치. 춥다고 다른 동료에게 다가가면 상처를 주게 돼 있습니다. 또 상처를 받습니다. 아프다고 멀어지면 춥고 외로운 또 다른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죠. 고슴도치에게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마치 우리들처럼 말입니다. 상처로 가득한 우리들, 외로워서 누군가를, 누군가에게 다가가면 자기도 모르게 상처를 줄 때가 많습니다. 또 외로워서 다가가면 의외로 사랑보다는 상처를, 고통을 받을 때도 많습니다. 우리는 피차에 상처를 주고받는 사람들입니다. 고통을 구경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타인의 고통이 나와는 무관한 것처럼 느끼는 사람 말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다른 사람의 고통을 내 것처럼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솔직하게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고통이란 그 고통을 받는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그 사람만 알 수 있는 아픔입니다. 그러므로 야, 그깟 일로 왜 그래? 너 엄살 부리는 거 아니야? 그런 투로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누구도 다른 사람의 고통을 제 것처럼 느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영상문화의 시대입니다. 텔레비전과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유튜브, 그냥 핸드폰, 영상으로 다 가득합니다. 우크라이나와 팔레스타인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처참했던 전쟁, 지금도 처참한 생생하게 우리 가정으로, 우리 식탁으로까지 전달됩니다. 그 전쟁이 마치 아이들 오락게임 하는 것 같습니다. 밤에 폭격하는 그 장면은 불꽃놀이를 연상시킵니다. 이런 영상에 자주 노출이 되다 보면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감각도 점점 무뎌져 갑니다. 처음에는 충격적인 장면을 보았을 때 눈물을 흘리죠. 그러다가 구경꾼으로 점점 바뀌어 갑니다. 호기심을 가진 사람들, 아니 거기서 더 넘어서 그런 장면을 즐기는 관음증 환자 같은 사람도 생겨납니다. 비록 그 정도 심각하지는 않더라도 우리 대다수의 사람들, 우리 모두는 대개 이렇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야, 다행이다. 내가 저 사람들이 아니니까 안심하는, 자기 위안을 하는 근거가 됩니다. 저들이 치든 박든 그건 저들 문제야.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내가 뭐 어떻게 해. 그래서 우리는 점점 그 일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재난 현장에 봉사하러 간 정치인들이 봉사하는 데 편겨주고 사진을 찍다가 욕을 먹는 일들이 많습니다. 불난 건물의 난간에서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치는데 버젓이 핸드폰을 들이대고 유튜브 생영, 생방송을 진행하는 유튜버들도 있습니다. 비록 희소한 일이지만 그런 일들이 우리의 현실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고통을 유발하는 사람, 고통에 희생당해 고통당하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구경하는 사람. 여러분, 우린 이 셋 중에 대체 어디쯤 속해 있습니까? 대부분이 나는 희생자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린 고통의 희생자입니다. 물론. 그러나 또 동시에 우린 고통을 유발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어떤 때는 우리가 교통을, 고통을 유발하기도 하고 희생당하기도 하고 또 동시에 관찰하는 구경꾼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베드로 사도는 계속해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고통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한 말씀입니다. 본문 십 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이죠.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혀를 다스리십시오. 그래서 혀가 마음대로 악한 말을 못하게 하십시오. 혀를 닫게 하십시오. 닫으십시오. 우리 교우들 가운데 세상 뒷골목 같은 물리적 폭력은 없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언어 폭력은 우리들 가운데 종종 일어납니다. 그런데 물리적 폭력만 아니라 혀도 우리의 이 물리적 폭력보다도 훨씬 더 강한 아픔과 상처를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뒤돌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혹시 내 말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은 없는지. 왜 우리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가 이제 봄에 개구리들이 막 나오는데 장난삼아 돌을 던집니다. 우린 농담이었습니다. 그냥 가볍게 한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에, 그 돌에 맞아 죽는 개구리들도 부지기수입니다. 특별히 설교자인 저를 포함해서 마이크를 잡고 말하는 사람들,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직분이 높고 믿음이 좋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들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말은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힘을 사용할 때 조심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고통 때문에 아파하는 피해자들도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복을 빌어 주십시오. 우리가 상처를 받으면 본능적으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게 있습니다. 복수심입니다. 분노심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아니라 아예 몇 배로 되돌려 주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문제는 그 복수심 때문에 한이 생깁니다. 이 한을 제대로 풀지 못하면, 한풀이를 못하면 거기서 화병이 생깁니다. 그 화병 때문에 심장병이 생기고 온갖 두통과 잠을 못 이루는, 새벽에도 그 생각만 하면 벌떡 일어나서 식은땀을 흘리고 분노하는 그런 일이 우리가 받은 상처 때문에 생겨납니다. 동물들은 자기 몸에 상처가 생기면 동굴로 들어간다고 함, 동굴로 들어간다고 말합니다. 물러나서 조용히 지내다 보면 세월이 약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경우에는 동굴에서 용기 있게 뛰쳐나올 그런 지혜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힘들다고 말해야지 됩니다. 그만하라고 소리쳐야만 됩니다. 그런데 오늘 고통당하는 희생자들에게 베드로는 다른 방식을 제안합니다. 악에 보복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말씀이었습니다. 물론 쉽지 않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우리가 인정해야 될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한풀이를 할 때에만 비로소 한에서 자유롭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을 구경하고 방관하는 사람들, 우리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함께 아파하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그것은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고통을 스스로 느끼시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본문 이사야 오십삼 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고 버림을 받았고 고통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멸시받는 아픔을 아셨습니다. 그분은 버림받는 사람의 아픔도 아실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본, 본인이 늘 병든 자처럼 살아야 했기 때문에 병든 사람을 차마 내버려둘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분의 사역, 식사할 틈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또 수많은 기적을 일으킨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자기 명예를 위해서나 혹은 위대한 사람들의 그런 환호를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병들고 상처받고 사회로부터 배제된 사람들의 아픔을, 그 고통을 해소시켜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분이 주신 십자가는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으셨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으셨습니다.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폭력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가, 얼마나 잔인하고 아픈 것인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에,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그 아픔의 크기가 얼마나 깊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의 하나님의 아픔은 아버지 어찌해서 나를 버리십니까? 그 간절한, 그 절규하는 아들의 호소에 귀를 닫는 아버지의 침묵, 그 순간의 절정에 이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그분의 아픔 덕이었습니다. 우린 그 아픔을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아픔은 언제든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가 성찬식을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이 초대받은 우리가 함께하는 이 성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래서 기꺼이 우리의 아픔에 동참하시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그 아픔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